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자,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 2007년 3월 학평 나형 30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지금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이 1개, 4개, 9개, 점점점 이렇게 쫙 나열이 돼 있어요. 자연수를 규칙적으로 적어 나갈 때 정중앙에 적힌 수가 있대요. 그 어두운 부분이 잘 안 보여. 그리고 보니까요, 여기에 색칠이 돼 있고요. 여기에 색칠돼 있고 건너뛰고 요런 식으로 색칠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짝수 번째일 때는 정가운데라는 애가 사실 없잖아요, 숫자가. 그래서 홀수 번째일 때 정가운데에 있는 애를 우리는 뭐 수열로 나타냈나 봐요. 정중앙에 있는 숫자들 뭐 이렇게 있대요. 그래서 A9에 중앙에 있는 적힌 수를 구하라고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요 문제를 풀 때는요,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얘네들의 지금 이렇게 구성이 돼 있잖아. 시작점을 구하시든 끝점을 구하시든 규칙을 통해서 시작점, 끝점 둘 중에 하나는 구하셨어야 돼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냐면요, 그래서 색칠된 부분은 어떻게 구하는 건데 그것까지 아셨어야 되는 거야. 색칠된 부분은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건지. 색칠된 부분을 먼저 한번 스케치를 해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혼자 1이 있기 때문에요. 혼자 1 써있기 때문에 뭐 규칙이라고 할 게 없죠. 그럼 얘를 한번 봐봐요. 10이라고 써있다. 10, 6, 14, 10 보여요? 됐어, 됐어, 됐어. 더 넘어가요. 31. 얘가 얼마냐면요, 43이에요. 43. 예측 한번 해봐. 31이고요. 아, 얘 여기에서 몇 개 추가돼? 25개가 추가가 되잖아요. 25개가. 그쵸? 여기에서 봐봐. 이거 안 보면 여기서 봐봐. 4니까 16개가 추가되지? 14에다 16 더하니까 30 나오죠? 31에다 25 더하니까 여기는 얼마겠어? 56으로 끝났을 거라고. 31이랑 56 더하면 얼마예요? 31이랑 56을 더하면 80. 아, 미안해요. 이거 16, 10 뺀 거, 3 뺀 거 더해야 되잖아. 55가 맞겠죠. 55. 미안합니다. 31이랑 55를 더하니까 86이고요. 반등하니까 43 나오죠. 여기에 전체의 개수에서 16개니까 15를 더해야 끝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정가운데에 있는 애라는 애는, 정가운데에 있는 애는요, 처음, 그리고 처음이랑 끝, 시작점이랑 끝점의 평균, 시작점이랑 끝점의 평균이 되는 걸 알 수 있을 거라고. 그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몇 번째? 아홉 번째 정중앙에 있는 걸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아홉 번째 애에서 처음 시작 부분이랑 끝 부분을 구한 다음에 두 개의 평균을 구하면 정가운데에 있는 애를 구할 수가 있을 거라고. 그래서 아까 말한 거야. 시작점을 구하시든 끝점을 구하시든 여러분 마음대로 둘 중에 하나의 일반항을 찾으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끝점을 찾을게요. 언제 끝나는 건지. 자, 그래서 첫 번째 직사각형을 보시면요. 첫 번째 직사각형은 그냥 1입니다. 1. 자, 그럼 두 번째 직사각형을 가시면요, 맨 끝부분이 5거든요. 5.
그럼 이 5라는 녀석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앞에 1이 있었죠. 1부터 4개를 다시 추가를 시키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5가 나오게 된 배경은 1부터 4개가 추가가 돼서 그렇거든. 끝점이. 지금 끝점 보는 거예요. 끝점. 끝에. 오케이? 자, 세 번째를 봐요. 세 번째는 얼마로 끝나냐면 14로 끝나요. 14. 그럼 이 14라는 애는 어떻게 온 거냐면 야, 세 번째에서 몇 개가 추가가 돼? 9개의 숫자가 추가가 되잖아요. 근데 이 앞 단계에서 5개를 추가를 시켰단 말이야. 근데 이 5개는 1 더하기 4라야. 그럼 이 14라는 애는 1 더하기 4 더하기 9로 구성이 돼 있었던 거지. 앞에서부터 쌓여나가는 거니까 숫자가. 그러면 규칙 보이죠? 네 번째 애는 30으로 끝났죠? 이 30이라는 애는 1 더하기 4 더하기 9 더하기 얼마일까? 네 번째니까 16을 했겠죠. 한번 검산해 볼까요? 여기까지 더하면 14죠? 16 더하니까 30 나와요? 30 나와요. 규칙 파악할 수 있겠어요? 규칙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점점점 가서 얘가 n단계까지 갔을 때, n단계까지 갔을 때 맨 끝 지점은 1 더하기 4는 2의 제곱이잖아요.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됐겠지. 맨 마지막은 뭐? n제곱으로 끝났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n번째 수는 뭐가 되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제곱이 n단계의 끝 지점이 되는 거지. 앞에서 또 지금 쌓여서 내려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얘를 구하시면요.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 되는 거 파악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나갑시다. 자, 정중앙이라는 애는요. 정중앙에 있는 수는, 정중앙에 있는 수는 맨 처음 시작 지점이랑 끝점의 평균이었어. 다르게 생각하면은 두 개를 더하시면 되겠네요. 시작 지점이랑 그리고 끝 지점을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은 정중앙의 값이 나오는 거였다고. 평균이었다고. 평균 두 개. 자, 그럼 우리 시작점이랑 끝점인데요. 끝점은 알아요. 우리가 일반항을 찾았으니까. 그래서 끝지점부터 먼저 찾고 시작을 해. 끝지점. 우리 몇 번째 끝지점이죠? A9의 끝지점이죠. 그럼 바로 9를 대입을 하니까 6분의 9 곱하기 10 곱하기 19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리고 약분을 쫙 하시면요. 샨, 샨 하니까 5가 되고 샨 하니까 3이 돼서 15 곱하기 19 이런 식으로 될 거라고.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A 아홉 번째에 무슨 지점을 구해야 되냐면 시작 지점을 구해야 돼. 시작 지점. 근데 우리 끝 지점 구하는 것만 배웠지 시작 지점 구하는 거 안 배웠잖아요. 아니, 시작 지점을 어떻게 구해? 이렇게 가는 거지. 시작 지점이라는 애는요.
우리 끝지점을 구했잖아. 그러니까 끝지점으로 가는 거야. A8의 끝지점에서요. 그 다음 번째로 넘어가려면 얼마를 더하면 돼? 1을 더하면 되는 거잖아. 숫자들은 쫙 나열이 돼 있으니까 우리는 끝지점을 구했기 때문에 끝지점에다가 플러스 1을 하시면 아홉 번째 시작 지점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시면 6분의 8 곱하기 9 곱하기 17 더하기 1이 될 거고요. 짝 하니까 얘 3 되고요. 얘 4가 되겠죠? 그래서 12 곱하기 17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얘네 두 개만 계산하신 다음에 대입하면 정답이 나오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19 곱하기 15를 할 건데 아, 얘 계산하기 힘들어서 20 곱하기 15 하니까 300이고요. 거기에서 얼마 빼야 돼? 15 빼니까 얘는 285가 나올 겁니다. 285. 자, 얘 계산하니까 12 곱하기 17이죠. 얘는 2, 자, 그냥 해. 12 곱하기 17. 2, 7에 14, 84, 그리고 얼마야? 0, 2, 1이죠? 그래서 204 더하기 1이니까 205가 나올 거고. 그럼 이제 넘어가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2분의 205 더하기 285가 돼서 2분의 490이 나올 거고요. 따라서 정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245가 나오는 거 파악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고비가 있었어요. 크게 두 개의 고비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이 스텝 1 단계죠. 스텝 1 단계. 얘네들의 숫자들의 구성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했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갔냐면 선생님은 끝지점만 보고 갔다고. 끝지점. 야, 끝지점은 쌓여나가는 거야. 그래서 끝지점을 일반항을 봤더니 1, 1 더하기 4, 1 더하기 4 더하기 9, 1 더하기 4 더하기 9 더하기 16. 아, 얘는 각 번째의 제곱까지의 합이 되겠죠. 그래서 n번째 끝지점을 우리가 찾아줬네요. 6분의 n, n 플러스 2n 플러스 1. 자, 두 번째 고비는 뭐였냐면요. 정중앙의 값을 알았어야 돼요. 그럼 정중앙의 값은 시작점과 끝점의 평균이었고 끝점 같은 경우엔 고민거리가 아니었다고. 왜냐하면 첫 번째 단계에서 끝을 구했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끝 지점은 잘 알 수가 있는데 은근히 이 시작 지점을 못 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끝 지점에 관한 일반항을 찾았으니까 A 아홉 번째 시작 지점을 끝 지점에서 구할 수가 있었죠. 여덟 번째 끝 지점에서 한 번 더 가면 되는 거니까 플러스 1을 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었겠네요. 그래서 뭐 이렇게 계산을 해서요. 정답은 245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